대영교회 유아부 유치부 비대면 예배 이렇게 드려요. 첫째, 정해진 시간에 예배를 드려요. 매주 같은 시간에 예배 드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둘째, 예쁘고 멋진 옷을 입어요. 셋째, 세수를 하고 머리도 단정하게 빗어요. 넷째, 예배 시간에는 장난감을 만지거나 간식을 먹지 않아요. 다섯째, 찬양은 신나게, 말씀을 들을 때는 귀를 쫑긋. 여섯째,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미리 준비해요. 일곱째, 예배 후 인증샷을 밴드에 올려주세요. 대영교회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예배 드릴 준비 됐나요?
샬롬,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항상 옷도 따뜻하게 입고 밥도 잘 먹고 감기도 조심하고 늘 건강하게 지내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찬양하면서 예배 드리겠습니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까마귀로 먹이시고 약한 자로 굳게 하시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참 하나님 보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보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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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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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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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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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예수님 다시 오실 날 매일 매일 기다려요. 저 하늘 멋진 천국 매일 매일 기다려요. 예수님과 더더더더 친해지며 준비해요. 하나님이 더더더더 기쁘시게 충성해요. 기다려 기다려 준비해 준비해 충성해 충성해 결심해요. 예수님 다시 오실 날 매일 매일 기다려요. 저 하늘 멋진 천국 매일 매일 기다려요. 예수님과 더더더더 친해지며 준비해요. 하나님이 더더더더 기쁘시게 충성해요. 기다려 기다려 준비해 준비해 충성해 충성해 결심해요. 기다려 기다려 준비해 준비해 충성해 충성해 결심해요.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우리의 자랑이 되신 하나님, 오늘도 예배드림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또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임을 알게 해주세요. 언제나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예배를 사랑하는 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시고 정성껏 드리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한 주 동안 지은 죄들을 회개할 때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대한민국을 축복하시고 울산 땅을 축복하셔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해주세요. 우리 대형교회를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 되게 해주세요. 사랑하는 좋은 담임 목사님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늘의 지혜도 많이 부어주세요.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이형욱 목사님에게 은혜 주셔서 하나님 말씀 잘 전하시도록 힘주세요. 우리 친구들에게는 겸손한 마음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해주시고 우리 부모님과 선생님들께도 항상 평강을 허락해 주세요. 코로나로 힘들지만 빨리 치료약이 개발되어서 모두가 건강하게 지낼 수 있게 하나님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시편 133편 1절 말씀. 아멘.
말씀 제목을 목사님 따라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모여 예배 드려요. 여기 두 친구가 서로 다투고 있어요. 내가 먼저 할 거야. 아니야, 내가 먼저 잡았거든. 장난감을 자기가 먼저 가지고 놀겠다고 다투는 거예요. 서로 사이좋게 책을 읽고 있는 친구들도 있어요. 함께 사이좋게 지내니까 얼굴에 웃음이 가득해요. 다투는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친구들 중에서 누가 더 보기 좋아요? 맞아요. 웃으며 사이좋게 지내는 친구들이 더 보기 좋아요. 하나님이 아담을 만드시고 에덴 동산을 다스리게 하셨는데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보시기에 좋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아담이 잘 때 갈비뼈를 떼서 돕는 사람 하와를 만들어 주셨어요. 아담과 하와가 서로 도와주고 함께 사랑하며 살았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 좋으셨어요. 여기 한 사람과 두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은 한 사람보다 두 사람이 낫다고 하셨어요. 두 사람이 같이 누우면 따뜻하지만 혼자 누우면 그만큼 따뜻하지 않아요. 그리고 둘이 있을 때는 한 사람이 넘어져도 다른 사람이 일으켜 줄 수 있지만 혼자 있으면 넘어질 때 일으켜 줄 사람이 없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뜻은 나만 생각하고 나만 잘되고 나 혼자 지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함께 지내는 거예요. 다른 사람과 서로 도와주고 사랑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서로 양보하고 배려하고 도와주면서 다른 사람과 사이좋게 지내야 돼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날마다 열심히 모였어요. 이 사람들이 모여서 첫 번째 교회가 되었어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빵과 포도주를 먹으면서 예수님을 생각했어요. 그리고 교회 안에 있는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자기가 가진 것을 나누어 주었어요. 먹을 것도 주고 옷도 주고 돈도 주었어요. 그래서 교회 안에는 가난한 사람이 없었어요. 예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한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도 혼자는 힘들어요. 믿음 생활도 넘어질 때 일으켜줄 사람이 필요해요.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고 믿음이 약해지면 이끌어주고 기도해주고 도와줄 사람이 반드시 필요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교회를 주셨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교회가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어릴 때부터 교회를 많이 많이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구약시대에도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렸어요. 성전으로 올라갈 때 이런 노래를 불렀어요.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영차, 영차. 예루살렘은 주변 동네보다 높은 곳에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서로 밀어주고 이끌어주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러 갔어요. 성전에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함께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연합하고 함께 지내는 것을 너무 기뻐하신대요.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정말 정말 기뻐하신대요. 얼마나 좋으신지 서로 사랑하고 하나 되는 곳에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마지막으로 이 사람은 제사장인데 제사장은 다른 사람들이 예배를 잘 드리도록 도와줘요. 제사장은 머리에 기름을 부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제사장 나라로 부르셨어요.
우리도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리지만 우리를 통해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예배하는 사람들이 되도록 우리가 하나님을 알려야 돼요. 우리 친구들 주일에는 어디에 가는 날이에요? 네, 맞아요. 교회에 가는 날이에요. 부모님 손잡고 대영교회 유아부 유치부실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교회에 못 오는 날에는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고 선생님께 꼭 연락해서 선생님, 저도 예배 드렸어요. 저도 빨리 교회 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기도를 부탁하세요. 나 혼자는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없어요. 믿음 생활은 함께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어요. 그리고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우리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이 되도록 하나님을 알려주는 우리 친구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잘 알겠어요. 저도 어릴 때부터 교회를 사랑하고 다른 사람들과 연합하고 사이좋게 지내겠어요 하는 친구들 양손 반짝반짝. 자, 우리 기도손하고 기도합니다. 기도손. 아멘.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좋은 사람들을 많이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로 사랑하며 사이좋게 지내는 우리들이 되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또 하나님 잘 믿도록 교회를 주셨는데 어릴 때부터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 생활 잘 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늘 문을 활짝 여시고 우리 친구들 가운데 꼭 필요한 복으로 풍성하게 내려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 친구들 다음에 만나요.
아멘.
안녕.